TVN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서인국과 정소민 주연 TVN 새 수목극 하늘에서 내리는 1억 개의 별 2 4.0% 시청률로 출발했다. 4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오후 9시 30분 방송한 이 드라마 시청률은 4.0% 이하 비지상파는 유로가구 였고 순간 최고는 5.1%였다. 전작 아는 와이프 첫 회 시청률은 4.7%, 마지막 회는 7.9%였다. 1회에서는 자유롭지만 위험한 남자 김무영, 서인국 분, 이유진강, 정 소민, 백승아, 서은수와 운명적으로 엮이는 모습이 그려졌다. 16년 전 동명 일본 인기 드라마를 리메이크한 이 작품은 미스터리 멜로를 표방하는 만큼 첫 회부터 캐릭터별 특성과 인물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며 몰입도를 높였다. 무영과 승아의 로맨스는 마지막 무영의 눈빛 변화로 순탄치 않을 것을 예고했고, 복선으로 깔린 무영의 남다른 기억력은 진강의 오빠 진국, 박성웅, 이 조사하던 여대생 투신자살 사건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낳게 했다. 원작에서도 OST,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가 화제가 된 바 있는데 이번 작품 역시 적재적소 배치된 음악이 인물들의 감정선과 극의 긴장감을 극대화했다. 다만 제작된 지 한참 지난 데다 국내에서도 다수 팬을 보유한 작품을 리메이크한 터라 첫 회부터 원작과 비교하는 목소리는 컸다. 아울러 이 작품 참여 전 군 면제를 받은 서인국에 대한 논란도 여전히 있는 상황이라 드라마가 자리를 잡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인다. 오후 10시 방송한 MBC TV, 내 뒤에 테리우스는 6.7%에서 9.7%, SBS TV, 흉부외과 는 6.8%에서 8.5%, KBS 2TV, 오늘의 탐정은 2.8%에서 2.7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오후 11시 방송한 MBN, 마성의 기쁨은 2.108%로 집계됐다. lisa@yna.co.kr 2018년 10월 4일 8시 46분 송고.